이른바 에어택시로 대표되는 미래항공교통이 도심과 지역 간 이동을 넘어 국경을 오가는 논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국제연합 산하 국제민간항공기구는 오는 구월 구일부터 십이일 사일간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제일 회 미래항공교통 심포지엄을 개최합니다. 심포지엄 주제는 미래항공교통 글로벌 조화와 상호 운용성, 도전과 기회입니다. 항공 분야 국제기구와 세계 각국의 항공당국과 항공사, 학계, 산업계, 연구기관의 인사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주요 연사로는 필립 코넬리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항공담당 이사, 신재원 현대자동차 사장 겸 UAM 사업부장, 발키즈 사리한 에어버스 최고 경영자 겸 UAM 책임자, 더크 호크 볼로콥터 CEO, 캐롤 캐롤 미국 항공우주국 항공연구임무국 부국장 등이 나섭니다. 미래항공교통은 도심항공교통과 지역항공교통을 포괄하는 상위 개념입니다. 도로, 철도 등 이 차원 중심의 교통체계를 삼 차원으로 확장한 개념으로 교통체증을 개선하고 이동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혁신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존 UAM, 알에이엠은 도심과 지역 간의 단일 국가 내에서만 적용한 개념이었습니다. 아이씨에이오가 이를 아우른 개념인 에이에이엠을 주제로 심포지엄을 개최한다는 것은 향후 에이에이엠이 기존 항공기처럼 국가 간 이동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이 가입한 아이씨에이오는 민간항공의 입법, 사법, 행정을 아우르는 항공 분야 최고 의사결정기구입니다. 심포지엄에선 AAM 체계를 비롯해 전기수직이 착륙 항공기, vertiport 자동화, 신뢰체계 구축, 국가 간 영공통합, 에이에이엠이 미치는 사회 경제적 영향 등 다양한 분야의 주제 발표와 각종 토론이 이루어집니다. 아울러 참가자들은 에이에이엠을 국제 항공체계로 통합하기 위한 과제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아이씨에이오는 이를 위한 향후 역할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심포지엄에선 AAM 기체와 관제 시스템 등 각종 기술 전시도 펼쳐집니다. 빠르게 진화하는 항공산업 분야에서 인적 교류 기회도 제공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AAM 이공이사 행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